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빵집 목사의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부터는 야고보서 묵상이 시작됩니다. 오늘 야고보서 묵상 첫 번째, 그리스도인의 참된 가치관은, 그리스도인의 참된 가치관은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 가지고 뚜벅뚜벅 메시지 시작하겠습니다. 자, 종교개혁가였던 마틴 루터는 믿음을 강조하다가 실수 한마디를 합니다. 옆에 써놨습니다. 행위를 강조하는 야고보서는 지푸라기 서신이다. 여러분, 과연 그럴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야고보서는 행위를 강조한 책이기도 하지만 믿음을 로마서 이상으로 강하게 피력한 성경책입니다. 그러므로 야고보서는 행위와 믿음이 함께 가는 균형 잡힌 신앙인의 길을 권면하는 서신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신앙인의 길을 권면하는 서신. 자, 그런 서신 야고보서를 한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는 이 야고보서를 쓰면서 오랫동안 목회 생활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문제들을 오늘 본문에서 꼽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는 시험, 둘째는 기도, 셋째는 가치관의 문제, 그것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자, 세 가지를 점검해 볼 텐데 첫 번째요. 시험을 맞이할 때의 자세입니다. 시험을 맞이할 때의 자세. 성도에게는 두 종류의 시험이 있습니다. 하나는 마귀가 주는 시험입니다. 마귀의 시험은 주로 돈, 이성, 명예욕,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옵니다. 지금도 마귀는 돈과 이성과 이 명예욕으로 끊임없이 성도를 공격하는데 우리는 그 마귀의 시험을 잘 이겨내야 합니다. 십사 절에 나오는 시험이 바로 그 단어지요. 반면에 성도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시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를 성숙하게 만들고 또한 시험 후에 축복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 나오는 시험, 이 말이 거기에 해당됩니다. 여러분, 이 시험이라는 말이 두 가지가 있다는데 이 절에 나오는 시험, 마귀의 시험이 아니고 하나님의 시험, 다른 말로 말하면 연단, 연단이라는 단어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처럼 하나님의 시험을 맞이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하나님의 시험이 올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옆에 썼죠. 첫 번째, 시험의 존재를 인정해야 합니다. 자, 예수 믿다 보면 반드시 시험을 온다. 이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이 절 말씀 보십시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이 구절을 보면 야고보는 첫 인사를 마치자마자 첫 주제로 시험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담임 목사였지요. 그는 목회하면서 이 성도의 시험이란 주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도의 시험을 제일 먼저 언급하면서 가장 먼저 어떤 말을 합니까? 성도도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난다. 예수를 믿어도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난다. 이것을 말을 합니다. 사람들은 대개 기도 많이 하고 성령 충만하면 시험이 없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시죠? 마태복음 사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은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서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고 후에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처럼 여러분 기도해도 시험은 있지만 기도하면, 기도하면 시험을 이기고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영적 능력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시험을 당해도 시험에 들지 않는 경지에 들어서게, 들어서게 됩니다. 그것이야말로 성도의 참된 능력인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시험을 당한다는 것과 시험에 든다는 것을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시험을 당한다, 시험에 든다. 누구나 시험을 당합니다. 기도 많이 해도 시험을 당한다 그랬어요. 그러나 누구나 시험에 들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험을, 시험이 있어도 시험에 들지 않는 것이죠. 분명히 누구에게나 시험은 있지만 그 시험에 들지 않는 것. 그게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건강의 시험도 있고 물질의 시험도 있고 가정의 시험, 인간관계의 시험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때 시험에 들지 말고 믿음으로 승리해야 한다. 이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여러분 뭐래요? 우리가 다음에는 온전히 기쁘게 여겨야 합니다. 자, 하나님의 시험이 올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두 번째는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이 절 말씀 보세요. 내 형제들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그 다음 뭐래요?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기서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런 말의 뜻은 시험을 기뻐하면서 환영하라. 아주 능동적인 말입니다. 누구에게나 시험은 있다. 그런데 그 시험을 통해서 우리는 반드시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성숙되고 잘 될 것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환영하라. 이것입니다.
인생의 행복 유무는, 행복한가 그렇지 않는가라는 것은 시험을 당할 때 그 시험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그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시험을 당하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남 탓을 하고 교회 탓을 하고 사명을 쉽게 포기합니다. 그러나 성도의 시험은 다르죠. 성도는 시험이 와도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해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고난 중에 기뻐하는 신앙을 가진 성도를 결코 외면하지 않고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 사랑하는 딸아, 대견하구나 하고 기뻐하시면서 받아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시험을 축복받는 찬스로 돌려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시험을 허락하신 이유는요, 우리는 그 이유는요, 우리가 몸살나라고 주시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망하라고 주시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주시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의 믿음을 키워서 축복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처럼 문제 속에서 의미를 찾고 선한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고 그래서 기뻐하는 것, 이게 우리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신앙 좋은 집사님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술, 담배를 안 하고 잘 어울릴 줄도 몰랐습니다. 그러자 직장 동료들이 자기를 따돌리는 것 같고 자기 때문에 사무실 분위기가 썰렁해지는 것 같아서 사표를 내려고 했습니다. 그때 목사님이 위로해 주었지요. 집사님, 그만두지 마세요. 그들은 집사님이 싫어서 거리를 두는 것이 아니라 집사님을 존경해서 거리를 두는 것이에요. 그 말에 용기를 얻고 자기 자리를 잘 지켜서 나중에 사장의 위치까지 올라갔다고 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시험은 누구나 당해요. 그러나 시험에 들어서는 안 된다는 거. 그러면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시험을 허락하시는가, 그것을 분명히 알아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 바른 기도의 원리를 담고 있습니다. 바른 기도의 원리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은요, 결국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 없는 신앙생활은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도해야 우리의 영혼이 살아있는 것이기 때문이죠. 저 사람이 기도한다. 응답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 영혼이 살아있다라는 증거가요, 기도거든요. 그래서 야고보는 오늘 본문 오 절에서 권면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여러분 이 오 절 잘 보십시오. 삼중 구조로 되어 있어요. 무엇을 구하라 합니까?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지혜를 구하라고 합니다. 무엇? 지혜. 누구에게 구하라고 합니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누구에게? 하나님께. 어떻게 구하라고 합니까? 믿음으로 구하라고 합니다. 그리하면 주시겠다고. 어떻게? 믿음으로. 자, 육 절, 칠 절, 팔 절을 보십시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오는, 어, 밀려 요동하는 파, 파도, 어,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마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여러분, 기도할 때, 기도할 때 믿음으로 구해야 하고 두 마음을 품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두 마음을 품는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안 되면 어떻게 하겠다고 후에 일을 생각하는 마음이 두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그러면 절대로 그 추구하는 것을 성공적인 작품을 만들 수 없습니다. 사업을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신중히 결정하고 한번 결정했으면 사명을 알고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다 안 되면 다른 것 하지 뭐. 그 생각을 가지고 하면 두 마음을 품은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잘 될 수가 없습니다. 어느 교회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교회 근처에 사업을 잘못하는 순진한 청년 부부가 있었대요. 요즘 몇 개월 사이에 식당 간판을 세 번이나 바꿨답니다. 처음에 간판 이름이 불타는 닭갈비. 그러다가 몇 달 후에 그 간판이 불타는 소막창구이. 그러다가 다시 두어 달쯤 후에 구이부대와 보따리 중대로 바뀌었답니다. 여러분, 하나를 버려놓고 전념을 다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속으로 참으로 안타깝다는 생각을 했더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두 마음을 품고 항상 탈출구를 염두에 두면 되는 것이 없습니다. 기도의 바른 방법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었어요. 세 번째, 여러분, 이 가치관에 대한 강조입니다. 가치관에 대한 강조예요. 인도의 의료 선교사로 있었던 선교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아낙네가 아기를 얻고 병원을 헐레벌떡 들어와서는 아이를 침대에 내려놓고 살려달라고 애걸복걸 하더랍니다. 진찰을 해보니까 자기 병원에서는 도저히 안 되겠고 큰 병원으로 옮겨 수술을 받지 않으면 생명에 이틀 오니까 서둘러서 도시에 있는 큰 병원으로 가보라고 권했답니다. 그러자 아낙네가 하는 말이, 그러면 그 사이에 우리 집 소는 어떻게 하느냐 되묻더라는 겁니다. 선교사는 마음이 답답해서, 아니 아이가 죽느냐 사느냐 하는 판에 소가 뭐 그렇게 중요합니까? 소가 중요합니까? 아이가 중요합니까? 그렇게 물었대요. 그랬더니 당연히 소지요. 아이는 이, 삼 년 후면 또 나올 수 있지만 소는 일평생 노동을 해서 돈을 벌어도 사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더랍니다.
여인에게는 아이보다 소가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우선순위가 가치관을 말해주잖아요. 구 절 십 절 보십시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형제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가치관이 변하지 않으면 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세상의 모습, 세상의 가치관은 어떻습니까? 낮은 형제는 낮다고 상처를 부여잡고 살고 높은 형제는 부하다고 과시하면서 삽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말씀하셔요. 거꾸로 보아야 하고 거꾸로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핵심 중에 핵심인데요. 성경이 말하고 있는 참된 가치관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참된 가치관은 무엇일까요? 여기 네 가지를 쭉 적어놨죠. 첫째입니다. 철저하게 하나님, 하나님 중심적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 중심적으로 산다는 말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거룩한 질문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럴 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그 거룩한 질문을 가지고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 중심적으로 사는 것이에요. 둘째, 참된 가치관은 정신적이고 영적인 보이지 않는 것에 더 중요한 투자를, 더 가치를 두는 것입니다. 셋째, 순간적인 것보다는 영원한 것을 보는 미래 지향적 가치관입니다. 넷째는 자기 중심적인 것보다는 이타적이고 봉사하는 것에 가치를 두는 것이죠. 이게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참된 성경적인 가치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이 인간의 근본적인 모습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십 절, 십일 절 보십시오. 이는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우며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인생은 풀과 같고 그 영화는 꽃과 같습니다. 다 떨어져 없어지고 맙니다. 이 사실을 진지하게 아는 것에서 바로 그리스도인의 참된 가치관이 나옵니다. 그런 가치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은 넉넉한 마음으로 안달하지 않고 아주 초연하게 살아갈 수 있고요. 대수롭지 않는 일에 중내산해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성경이 말하는 참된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